배달 한번 볼까? 아, 뭐 먹지? 아, 오늘 치킨 먹어야겠다. 아, 황금 올리브 먹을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가져온 환경 주제는 바로 용기내 챌린지예요. 용기내 챌린지란 음식 포장에 무분별하게 사용되는 일회용품을 줄이고자 가정 내 다회용 용기를 들고 가 일회용품 대신 포장을 이끄는 캠페인을 말해요. 사실 많은 학생분들이 바쁘기도 하고 공부하다 보면 야식도 먹고 싶고 디저트도 먹고 싶을 거란 말이죠. 그럴 때마다 우리가 간편하게 배달을 시켜 먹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배달 음식을 시키면 불필요한 쓰레기들이 과도하게 발생합니다. 그린피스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인이 사용하는 비닐봉투는 연간 235억 장으로 한반도의 70%를 덮을 수 있고 연간 소비되는 플라스틱 컵 33억 개는 쌓으면 달까지 닿는다고 해요. 그중 국내 가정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플라스틱 배출량 71.5%가 식품 포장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해 일상 속의 작은 실천을 해보려고 해요. 바로 단계별 용기내 챌린지입니다. 1단계 텀블러를 사용하여 초코 음료 포장하기. 2단계 다회용기를 사용하여 티라미수 케이크 포장하기. 3단계 냄비를 사용하여 로제떡볶이 포장하기예요. 여기서 잠깐! 환경보호를 위해 텀블러를 사용하지만 필요 이상으로 텀블러를 구매하는 것은 반환경적입니다. 올바른 텀블러 사용법으로는 첫째, 필요한 개수만 사용하기. 둘째, 1년 이상 사용하기. 셋째, 단일 소재 텀블러 사용하기. 넷째, 쓰지 않는 텀블러는 중고거래하거나 단체 기부하기로 약속해요.
여기에 포장 가능할까요? 네네네. 하나는 민트 초코랑요. 네. 하나는 초콜릿으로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스박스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티라미수.
티라미수도 맛있겠다.
저희 여기에다가 티라미수 아이스박스 이렇게 거꾸로 하나 담아주세요. 여기 하나 여기에 포장해주세요.
오케이.
와.
짠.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일회용품은 괜찮습니다.
고마워요. 지구 화이팅!
성공.
짠! 저희가 방금 세 가지의 음식을 담아왔어요. 저희는 오늘 초코 음료와 떡볶이, 그리고 케이크를 포장해 왔지만 마라탕이랑 추러스, 아이스크림과 같이 이게 될까 생각했던 음식들도 포장해 오시는 고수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희만의 용기를 찾았던 방법은 가게에 미리 용기에 픽업 가능한지 전화해 보기였어요. 사실 저희가 용기내 챌린지를 하기 전에는 지금 용기를 들고 갔다가 사장님이 당황하시면 어쩌지 하고 걱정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각자 용기 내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은 누구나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용기내 챌린지를 해보았어요. 꼭 다회용기를 챙겨서 매장을 들려 포장하는 용기내 챌린지가 아니더라도 매장에서 음식을 포장할 때 일회용 수저나 빨대 등을 거절하는 것, 그리고 꼭 필요한 물건만 구매하는 것도 환경을 위한 아주 작은 실천이 될 수 있어요.
그동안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때는 일회용 쓰레기가 정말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 용기내 챌린지로 음식을 포장해 오니까 쓰레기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앞으로도 용기 내서 살아봐야겠어요. 일상 속 작은 실천이 환경 보호의 시작입니다. 그럼 안녕!